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CMB 대전 세종 충남 시민기자단 뉴스입니다. 코로나19로 중단됐던 축제가 다시 재개되고 있습니다. 우리 지역에서는 유성 온천문화축제가 3년 만에 진행돼 많은 관광객이 찾아왔는데요. 이덕성 시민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유성온천 문화축제가 다채롭게 열려 많은 시민들이 참여하였습니다. 식전 행사로 유성구 합창단과 대덕 이노폴리스 합창단 공연과 주제 영상 상영이 있었으며 유성온천 문화축제 추진위원장이 개막식 선언이 있었습니다.
지금부터 2022년도 유성온천문화축제를 시작하겠습니다.
이어서 LED 대북 퍼포먼스 공연과 주제 공연인 워터드롭 상영과 팝페라 공연 등으로 진행되었습니다. 또한 잠시 여기 힐링 유성이라는 주제로 2022 유성온천 문화축제는 이팝나무꽃이 어우러진 유성구 온천로 일원에서 제1회 봄꽃 전시회를 비롯하여 여러가지 행사를 진행하였습니다. 축제의 메인 무대에서는 크고 작은 공연이 있었으며 유성온천 가요제는 시민 누구나 참여하여 즐거워하는 시간이 되었고 뮤지컬 갈라쇼도 볼 수 있었으며 소규모 문화 공연과 즐거움을 더하는 시간도 되었습니다. 체험 행사로는 테마 족욕탕을 비롯하여 과학 체험존, 아트 체험존 등으로 이루어졌으며 족욕 체험을 하는 한 시민은 건강관리에 좋아서 자주 다녔는데 코로나19로 오랜 기간 못 와서 아쉬웠으나 앞으로는 자주 오겠다고 하였습니다.
많이 왔는데요. 이 다리 이거 관절 수술한 사람들도 좋고 뭐 혈액순환에 좋다 해서 코로나 생기기 전에 매일 오다시피 했어요. 그리고 오늘 축제한다 해서 이제 처음 왔는데 먼저 오전에 와서 좀 했는데 이 다리 아픈 게 좋아요. 6개월밖에 안 됐는데 수술한 지 당구 좋아서 지금 한 번 더 하고 가려고요.
특히 온천수의 영원한 용출과 주민 화합을 기원하고 유성온천 문화의 역사를 보존하는 전통 제례인 온천 수신제는 길놀이와 수신제 기념 공연인 유성학춤 공연 등이 열렸습니다.
축제의 폐막식은 미디어와 디지털과 예술의 결합인 한국형 융복합 퍼포먼스로 진행하여 수준 높은 문화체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 유성온천문화축제가 앞으로도 시민들과 함께하는 화합의 장이 되고 유성의 유래를 잘 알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하며 유성 지역사회가 앞으로도 더 많은 발전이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CMB 시민기자 이덕성입니다.